인천시는 올 상반기에 실시한 농산물 안전성 검사에서 영 점 칠 퍼센트의 부적합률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올 상반기에 총 이천삼백오십칠 건의 농산물을 검사했고, 이 중 열여섯 건의 농산물이 잔류 농약 허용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올 상반기 부적합률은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감소한 수치입니다. 부적합 품목은 냉이와 쑥갓이 각 두 건으로 가장 많았고, 고춧잎 등 열두 개 품목이 각 한 건씩 잔류 농약 허용 기준을 초과했습니다. 시는 부적합 농산물 이백팔십오 킬로그램을 전량 압류 폐기해 유통을 차단했으며, 관련 기관에 통보해 도매시장 반입 금지와 과태료 부과 등 조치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.